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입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이더리움과 함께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코인 시장은 어떤 흐름 이어갈지 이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블록체인 전략연구소 배운철 소장 나와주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뭐 주말 내내 좀 불안했던 그 코인장이 이제 약세를 털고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공포 탐욕 지수도 지금 공포에서 이제 중립으로 좀 돌아온 상황인데 어, 시장의 심리가 이렇게 좀 빠르게 좀 바뀐 핵심 동력은 좀 뭐가 있었을까요?
네, 지난주 이제 주중에는 조금 많이 빠져서 걱정이 됐었는데 그 주말 지나고 어제까, 어제까지 반등을 하면서 시장이 다시 좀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지-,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는 십일만 이천 달러 아래로 내려갈 경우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전체적으로 일주일간 좀 살펴보면 지난 이십오일 수요일에 삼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십만 팔천 달러까지 떨어졌었고, 어, 백이십일 이평선 아래까지 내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십팔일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십일만 이천 달러 선을 회-, 회복하면서 현재 오늘 아침은 십일만 사천 달러 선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월간으로는 이제 통계적으로, 어, 구월의 어떤 계절적 요인과, 어, 단기적으로는 레버리지 청산에 대한 여파가 조금 남아있긴 했지만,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에 대한 시장의 예상이 부합하면서 또 그리고 연말까지 두 차례 금리 인하가 될 수 있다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어, 저가 매수에 대한 유입이, 예, 생겼었고 기술적 반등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비트코인 고래들이 매수에 나서면서 가격 상승을 이끌고 있다는 부분들도, 어, 주목할 만한 부분들입니다.
네. 비트코인이 이제 일억 육천만 원까지 회복을 하면서 투자자분들에게 좀 그래도 희망을 좀 안겨주고 있지 않나 싶긴 한데, 근데 이 반등이 사실 뭐 그냥 dead cat bounce인지 아니면 추세 전환의 정말 신호일지 의견이 좀 분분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상승의 지속성 좀 어떻게 전망을 하시는지, 이 반등 후에 뭐 상단을 좀 보고 계신 게 좀 있나요?
네, 이제 뭐 지금 주말 지나면서 이제 반등했던 부분들인데, 이제 이번 주가 아마 시장 변화에 대해서 조금 꼼꼼하게 살펴봐야, 살펴봐야 할 주간입니다.
음.
지난주 비트코인 etf 자금의 전반적으로는 순유출이 발생했는데 이렇게 회복했다는 부분들은, 어, 저희가 기대감을 가지게 되는 부분들이고, 오늘 이제 월말 rebalancing을 통한 추가 매수가 있을 것으로 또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자금이 순유입되는지, 어, 지켜보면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겠고요.
음.
어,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이제 변동성 리스크에 대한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중에 확실하게 상승장으로 전환할지 또는 횡보장이 조금 더 지속될지 방향이 좀 정해질 것으로 보이고요.
음.
어, 긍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이제 마이클 셀러 회장이 어, 지난 이십사일 씨엔비씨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최근 상황들은 거시경제적 상황이 좀 불안정한 부분들과 기술적 저항에 직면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어, 이십육일 금요일 이제 X를 통해서는 비트코인을 팔지 마라라고 강조하고, 이제 본인이 이제 운영하고 있는 strategy를 통해서는 어제 백구십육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는 이제 전략을 실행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상단에 대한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보다는 이제 상승으로 조금, 어, 추세가 전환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여전히 이제, 어, 지난 전고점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십일만 오천, 십일만 칠천 달러 선에 대한 부분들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단기적으로 변동성에 대비해야 되는 건 맞다. 뭐 이번 주에 시장의 방향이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상승 추세 전환 여부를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와중에 이더리움도 이제 튀었습니다. 사천이백 달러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알트코인 시장 전체에 좀 활기를 불어넣어줬으면 좋겠다. 좀 그런 마음도 드는데 이더리움이 좀 대장주로서 다시 랠리를 하게 될지 아니면 뭐 기술적인 반등인지 뭐 재차 하락으로 이어질지 어느 쪽으로 좀 보고 계십니까?
네, 이더리움도 그러면 주간 가격을 한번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지난 이십오일 하루 만에 육 점 칠 퍼센트가 하락했었습니다.
어, 네네.
근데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백이십일 이평선 위쪽에서 가격이 형성됐었고요. 이십육일 사 퍼센트, 이십팔일 삼 퍼센트를 회복하면서 현재 사천이백 달러를 어, 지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더리움은 지난주 이제 오 거래일 연속으로 비트코, 어, 현물 이티에프에서 자금 유출이 있었습니다.
음.
그 부분이 전체적인 가격에 대한 이제 하락을 좀 가져왔었었는데, 이제 주말과 어제, 어, 반등을 했다는 부분들은 살펴봤을 때 거래량이 충분히 동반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음.
사천 달러 아래로 내려갔으나 하루 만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재차 하락보다는 상승 여력이 조금 더 있어 보입니다. 이번 주 비트코인 가격 흐름과, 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자금 수급 상황을 조금 지켜보면서, 어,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이더리움 뭐 크게 하락하다가 고개를 좀 들었기 때문에 이 추세가 조금은 변할 수도 있겠다. 좀 상승 쪽으로 고개를 틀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럼 이 확실하게 좀 이더리움이 강세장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 뭔가 그런 결정적인 촉매가 뭐 필요할까요? 뭐 현물 etf 같은 뭐 그런 제도권일지 뭐 어떤 이슈가 좀 중요할지 그런 핵심적인 뭐 이슈 뭐를 보고 계십니까?
네, 아무래도 암호화폐 시장, 뭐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유동성 공급이라는 측면과 음.
음.
또 새로운 내러티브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 지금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천이백 달러 선까지 올라와 있고 하방으로는 사천 달러 선을 지지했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미국 시장이 주식 시장이 연일 상승하면서 투자 자금이 주식 시장으로 조금 많이 몰리고 있다는 부분들도 암호화폐 시장 유동성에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 중에서 이제 주식 시장으로 갔던 부분들이 어, 현물 etf 쪽으로 자금이 유입된다라고 하면 어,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들입니다.
음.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 그동안 가격 상승을 했던 배경을 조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이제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후 시장 기대치는 일 차 반영이 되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가장 유력한 네트워크라는 이런 기대감도 일단 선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추가적으로는 이더리움을 재무자산으로 채택하는 기업들이 늘어나면서 가격의 추가 상승에 어, 불을 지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어, 어떻게 될지 지켜볼 수 있는데, 구월 에프오엠씨, 에프오엠씨 이후 연말까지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어, 다소 흔들리면서 기관들이 지금 관망세를 보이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음.
어, 이제 이더리움 재무 전략을 가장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비트마인의 톰리 의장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이제 인터뷰에서 실물 자산 토큰화 알더블유에이 과정에서도 이더리움이 강점이 있고 이더리움 시가총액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어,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전체가 현재 가격 조정이 끝나고 나면 연말까지 어, 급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을 어, 내놨고요. 또 톰리가 운영하는 펀드 스트랫 자료에 따르면 뭐 내년 일월까지 이더리움이 구천 달러까지 도달할 것이라는 매우 공격적인 전망까지 어, 내놓은 것으로 이제 보도가 됐습니다.
음.
이제 이더리움 부분은 이제 선반영됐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에 이어 이더리움을 재무 전략으로 어, 추진하는 기업들이 얼마나 조금 더 확장되느냐에 따라서 어, 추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비트와 이더가 급등을 하면서 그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도 좀 상승이 나오나 싶긴 했는데 약간 혼조세를 좀 보이는 것 같긴 해요. 뭐 솔라나 리플은 조금 올랐지만 도지 같은 경우에는 좀 하락이 나왔고 단기 변동성과 차별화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알트코인 뭐 시대가 올 것이다 그런 말은 항상 좀 나왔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네, 시장이 조금 이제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외에 음.
음.
나머지 알트코인들에 대한 어, 반응이나 또는 어, 기대감들이 시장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전체적인 알트코인의 시즌이 어, 또 온다 이런 부분들보다는 개별적인 알트코인들의 내러티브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알트코인 중에서는 이제 엑스알피가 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어, 향후 이티에프로, 현물 이티에프로 승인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으로 이제 엑스알피가 꼽히고 있는 어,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그쵸.
그리고 이번 달에 시월 십삼일 또 이십일 어, 두 날짜에 어, 에스이씨, 에스이씨에서 엑스알피 현물 etf 승인 검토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시월 달에 엑스알피는 조금 주목을 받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솔라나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테마에서 이더리움 대항주로 꾸준하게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상승과 함께 솔라나도 어, 가-, 어, 주목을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보다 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좀 선호하는 종목으로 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솔라나도 어, 기업의 재무자산으로 채택하는 기업들이 등장을 하면서 솔라나의 또 추가적인 내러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알트코인 시장을 보실 때에는 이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보실 필요가 있는데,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됐다라고 하면 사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제도권 금융으로 좀 편입된 종목으로 볼 수 있겠고요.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이 가능한 이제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 전체의 테마로 좀 움직일 수 있는 어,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별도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동안 알더블유에이, 디파이, 웹쓰리 이런 키워드로 활동하는 종목들이 이제 주목을 좀 받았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에이아이 커머스 키워드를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들이 조금 더 주목할 만하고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그리고 알트코인 상승하고 관련되는 국내 기사 중에서 좀 찾아보니까 그 원문 기사가 사실 해외에서는 그 스폰서 기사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국내 기사 보실 때 특정 종목에 조금 지나치게 이제 긍정적인 어, 기사가 있다라고 하면 조금 이제 어, 가려서 좀 또 원문까지 좀 찾아보는 그런 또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